이번에 이벤트를 통해 가지고 길드전을 해줘야 퀘스트를 깰 수가 있고 그러잖아요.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손해보는 게 너무 많단 말이야. 그래서 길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칫솔 청결하게. 길드 설명. 치과에 가면 돈이 많이 깨집니다.
물론 이빨이 깨지는 것보다 낫지만 그 전에 칫솔을 청결히 관리하고 치아를 깨끗이 합시다.
배지 변경. 이거 마치 치아처럼 생겼네요. 나 초록색이 좋아. 길드 만들기. 오!
하꿀잼 빅잼 액잼 머니잼 도리도리잼잼 밍모 유튜브.
길드 로비에 들어온 걸 환영해요. 이곳에선 길드에 관련된 일을 할 수 있어요. 출석한 자리마다 숨겨진 보상이 있어요. 자, 일단 제가 1바니까 따뜻한 불 근처에 앉아야지. 아니야, 이거 어디에서 출석하느냐에 따라서 보상이 틀려지잖아. 제일 보상이 많을 것 같은 곳, 바로 보물상자 앞이죠. 보물상자 앞에 앉아서 보상 오지게 타가겠습니다. 갑시다. 난 시간지기를 얻고 싶으니까 시간지기 쿠키를 내려놔야지. 못 찾겠다. 애니멀즈 가라. 인사말을 입력하세요. 키키 어쩌라고. 와, 80. 이주월대 길드님들 축하드려요. 아, 우유맛 쿠키 말 더럽게 많네 진짜. 아, 그만해. 이제 그만해. 알았어. 키키 어쩌라고. 지금은 제 길드 레벨이 허접이기 때문에 보라빛 그림자 숲만 들어갈 수 있나 보군요. 그렇구만. 아, 여기 또 상점에서 출석 체크로 얻은 코인으로 뭔가 살 수가 있네요. 와, 근데 이게 더 좋지. 우와, 스킨도 살 수 있구나. 대박스. 일단 탐험하기 한번 해보자. 아, 내가 좋아하는 애들 두 명 딱 나왔네. 일단 다녀와. 3시간 동안 노동하고 와. 이렇게 방치하면 되는 거구나. 편하네. 자, 이렇게 해서 길드도 만들었겠다. 이제 여러분들 이벤트 같은 거 깨줘야 되는데 결국에는 이 쿠키멀즈를 강화를 또 시켜줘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 쿠키 뽑기를 해서 쿠키멀즈를 좀 더 강화시켜 줄게요. 자, 가보겠습니다. 나와라 쿠키 애니멀즈 스페셜 쿠키 뽑기. 길드 설명 오타요. 아, 저 오타가 매력이에요. 완벽하지 않는 모습 보여드려야죠. 자, 연금술사 맛 쿠키, 악마 맛 쿠키, 제발. 아, 크루아상 너무 좋아. 아, 크루아상 진짜 잘 나왔다. 여기서 이제 애니멀즈만 나오면 돼. 네! 아, 완벽 그 자체. 뽑기운이 미쳤어요 여러분들. 레벨업. 아, 크루아상도 너무 좋아. 아, 8레벨 좋다. 그 다음에 아, 보물 뽑자. 보물. 엔진이랑 기사검, 그리고 무슨 화살통 가보겠습니다. 꼭 제발. 오! 오, 첫 번째부터. 시작 너무 좋고. 롤리 롤리 롤리팝 부활의 붉은 알. 나쁘지 않아. 아, 다이너마이트 진짜. 아, 한 번만 더 에픽. 마지막 에픽. 딱! 와우!
오, 미쳤어요. 미친듯이 잘 뽑았고요. 너무 좋네요. 아, 좋아 좋아. 보물 강화 들어갑니다. 빗자루 7레벨 나이스. 화살통 2레벨, 기사검 2레벨 나이스. 확률 뭐야? 미쳤구요. 오케이, 4500 크리스탈 남았네. 이거 퀘스트 있기 때문에 스킨 뽑기도 한번 해줘야 되거든요. 픽업 스킨을 뽑겠습니다. 제가 또 스킨 뽑기에 전력이 있지 않습니까? 바로 뱀파이어 맛 쿠키를 뽑아냈던 그런 경험을 살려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공수 나오면은 버프까지 받으면서 개떡상할 수 있는 거지. 약간 쿠키런계의 테슬라가 되겠구만. 가자.
가자! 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와와와 꼬치 꼬치. 오, 비켜라. 나는 스킨을 뽑고 말 테다.
오, 어서와 친구. 스킨 뽑기 온 걸 환영해. 이야, 쭈이. 주루루루루룽. 가보자. 아! 뭐야? 헐, 천사맛 쿠키예요 얘가? 너무, 너무, 너무 불쌍해. 미화부장 허브맛 쿠키, 거덕한 시바견 웨어울프맛 쿠키, 매슬부장 머스타드맛 쿠키. 하나 남았다. 제발 제발 좋은 거 주세요. 얘가 제일 좋은 거네 그나마. 한 번 더 가자. 근데 여러분들 제가 바람공수 쿠키가 없는데 그래도 뽑히나요? 이게 스킨이? 이게 안 뽑히는 거 아니야? 님들 나 또 속이는 거 아니지? 아, 못 믿겠어. 아, 여러분들 못 믿겠어요. 확실해요? 뽑혀요? 아, 안 뽑혀요. 안 뽑히는데 안 뽑히는 사람이 있다는 거 보니까 안 뽑힐 확률이 높은 것 같은데. 아, 뽑혀요? 아, 오케이 오케이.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. 지금 이번에 5회 뽑기 한 번 더 할 건데 여기서 만약에 바람공수 쿠키 안 뽑히잖아요? 그러면은 뽑힌다고 하는 애들 다 밴 때릴게요. <laughs> 가봅시다. 야, 가! 어? 좋아요. 딸기맛 쿠키가 이번에 뒤에 숨어 있었어 같이.
가자 얘들아! 구하러 가자! 와!
호! 이 벽을 넘어야 돼! 자, 지원을 받아서 누가 있습니까? 아, 얘네 있으면 안 좋은 거잖아. 치어리더가 있어야 되잖아. 가볼게요. 가자. 낭만사자 뱀파이어 맛 쿠키, 늑대복면 근육맛 쿠키, 막무가내 컬링 꿈나무 근육맛 쿠키. 아, 뭐야, 마지막 왜 안 뽑혀? 어? 보라색! 아!
자, 그럼 여러분들 안 나왔네요. 이제 채찍을 맞으셔야겠습니다. 누가 나온다 그랬죠? 기회 한 번 더 드릴게요. 그러면 이거 1회 뽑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왜 또 혼자야? 아, 자가격리하네 얘. 야, 너 혼자서 뭐 하겠다고? 야, 너 혼자 거기서 뭐 할 건데? 아! 심지어 아무도 안 도와줬는데? <laughs> 야, <laughs> 혼자 다 하네? 너무 불쌍한데요? 와! <laughs> 에이, Last? Last pick? 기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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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획. 야, 또 혼자인데? 야, 친구 어디 갔어? <laughs> 야, 또 여기서 붙여가지고 야, 와, 오, 콰, 오, 오, 아! <laughs> 또 혼자네? 찐따맛 쿠키. 아, 개웃기네. 아, 스킨 뽑기는 실패했지만 그래도 이벤트는 성공했으니까 이득 받고요. 그러면 지금 또 세졌으니까 스토리런 한번 더 해볼게요. 아이씨. 아, 뭐가 문제였습니까? 슬라이드 안 한 거요? 쿠키멀즈의 레벨이 부족해? 아이씨. 아이템 바꾸면 되지 않을까? 팝팝 포도카드와 코인 폭죽 이걸로 갔으면 될 것 같은데. 얘네가 점수 진짜 많이 주잖아. 아니야? 오케이. 얘네들이 레벨이 낮은 게 문제였다. 야, 한 번 더 뽑아 그러면. 100% 못 뽑아요. 저 말 들으니까 살 수밖에 없네. 보세요. 뽑는지 안 뽑는지 보여드릴게. 봐봐. 봐봐, 봐봐. 잘 봐, 잘 봐. 봐봐. 보셨죠? 이득 봅니다. 좋아요. 안 뽑을 수가 없지. 갑니다. 6레벨 쿠키멀즈. <laughs> 여기서 영혼 물약 7레벨 완성. 이번에 무조건 깬다. 가보겠습니다.
사자야, 너구리야.
야, 너구리야라고 했는데 방금? 여러분 봤어요? 너구리예요. 팬더가 아니었다고 한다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레서 너구리였다. 팬더 케이크, 아, 뭐냐, 팬케이크 맛. <laughs> 팬더 케이크. 팬케이크 맛 하위 버전. 오케이. 저 부활의 붉은 알도 하나 있거든요. 여유롭다, 여유로워. 우! 원래 여기서 죽어야 되는데, 아, 체력 여유롭죠 이러면.
와!
푸잇! 푸잇!
오케이, 성공. 와, 부활의 붉은 알 이거 막변 안되네. 괜히 들었다. 얘 안 들어도 되겠다. 오케이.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적막에 잠긴 사원도 클리어했는데 다음 스토리가 나오네요.
풀잎깨비는 어딜 이렇게 열심히 날아가는 걸까? 마치 뭔가 찾고 있는 것 같아.
여기가 디저트 파라다이스보다 재밌는 거 아니야?
갑자기 어두워지네. 무서워. 아! 풀잎깨비가 저 나무 너머로 날아가고 있어. 기뻐하는 것 같은데. 아, 뭐가 날아온 거야? 화살이잖아.
오, 나왔다. 설마 바람공수?
바람공수 쿠키! 그래서 풀잎깨비가 날아갔던 거구나.
우와, 보고 싶었어요. 여기 있었군요.
어쩌다 디저트 파라다이스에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?
어둠이 나를 부른다. 낙원은 이제 존재하지 않는다. 뭔가 이상해. 중2병에 걸렸나봐.
에이, 설마. 바람공수 쿠키가 나이가 몇 살인데 이제 와서 중2병에 걸려.
어둠의 활시위를 당겨 생명을 처단하리. 모든 생명이 남지 않을 때까지.
네? 무슨 쌉소리죠? 아! 왜 다시 화살을 쏘는 거예요? 우린 쿠키월드라고! 아!
얘들아, 얼른 피해야 할 것 같아. 이 화살이 어둠을 불러올 것이다. 검은 바람이 모든 빛을 삼켜버릴 것이다.
정신 차려요, 바람공수 쿠키. 와!
혹시
안 놀라네. 역시 레전드 쿠키인가봐.
레전드 쿠키라고 센 척하다니 재수없다. 빨리 도망치자. 좋았어요. 요 스토리까지 한번 또 플레이를 해봤습니다. 아까 그 스토리엔 또 판다라고 나왔어요? 뭐지? 팬더라 그러질 않나? 어? 너구리라 그러지 않나? 쿠키런 제작사도 헷갈리나봐요. <laughs> 아주 자기들 멋대로네. 오늘은 또 여기까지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.